본문에 나오는 사건은 세 가지입니다. 엘리사의 생도 중 하나가 도끼를 요단강에 빠뜨리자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던져서 도끼를 떠오르게 한 사건, 그리고 아람 왕이 보낸 군대를 도단에서 사로잡아서 사마리아로 데려갔다가 풀어준 사건, 그리고 후에 아람 왕이 다시 사마리아를 포위했을 때에 비참한 이스라엘의 행편에 대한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도끼를 떠오르게 한 이 이적은 엘리사가 생도들과 함께 거하는 처소가 좁아지자 생도 중 하나가 요단 강가에 거할 처소를 새로 짓자고 제안을 함으로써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나무를 베다가 도끼가 자루에서 빠진 것을 엘리사가 나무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도끼를 떠오르게 하였습니다. 도끼는 결코 강 위에서 떠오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해결이 되었습니다. 물론 표면적으로는 엘리사가 그렇게 했다는 식으로 되어 있지만 사람이 어찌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그와 함께 했기 때문에 그것이 그렇게 된 것이죠. 결과적으로 도끼는 결코 강에 떠오를 수 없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해결이 되었다 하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우리 인생에 있어서 때론 절망적이고 답답하고 해결할 수 없는 지경을 해결해 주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하는 것을 기억해라, 잊지 마라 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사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을 열고 닫으시는 분이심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우리의 눈을 열고 닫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다음 사건이죠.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넘보려고 할 때마다 그의 전략이 이스라엘 왕에게로 새어 들어가게 되는데, 이것은 엘리사가 아람 왕의 모든 생각을 멀리서도 꿰뚫어 보도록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람 왕은 엘리사를 먼저 잡아야 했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엘리사가 거하는 도단으로 군대를 보내서 도단성을 완전히 포위합니다. 그래서 엘리사의 사환은 이러한 위급한 정황을 보고서 어떻게 합니까? 매우 절망해야 합니다. 그러나 엘리사의 말은 놀랍기만 합니다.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과연 어디에 엘리사가 말한 군대가 있단 말입니까? 엘리사가 사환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자 사환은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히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어 엘리사가 아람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해달라고 구합니다. 그렇게 구하자 그들의 눈이 어둡게 되어 엘리사는 그들을 모두 사마리아로 끌고 간 후에 그들의 눈이 다시 열리게 해달라고 구하고 그들은 자기들이 사마리아 성에 포위되어 붙잡힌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요람 왕은 엘리사를 내 아버지여라고 부르면서 아람 군대를 치고자 하지만 오히려 먹을 것을 주어서 먹여가지고 다시 돌려보내라고 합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라는 것이지요. 엘리사의 말대로 요람 왕이 포로들을 먹여 돌려보내자 한동안은 아람의 공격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람의 2차 공격이 이어집니다. 후에 아람은 다시 공격을 했고 사마리아가 이때 포위됩니다. 먹을 것은 필절에 가고 사마리아 성의 형편은 아들을 삶아 먹었다는 기록을 남길 정도로 심각해집니다. 요람 왕은 이 곤고한 상황에서 엘리사를 저주합니다. 요람 왕이 엘리사에게 사자를 보내서 전하는 메시지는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요. 은혜를 베풀 때에는, 은혜를 베풀어 줄 때에는 하나님께 감사하지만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하나님을 저주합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존재였는지 분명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실수로 물에 빠진 쇠 도끼조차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다시 건지십니다. 우리 인생의 아주 작은 일들, 때론 우리의 실수로 인한 일들까지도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기를 멈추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어떠한 일이라도 서로 내 실수이며 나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생겨난 일, 절망적인 일, 답답한 일, 그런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 하나님의 보호가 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멈춘 적이 없다는 것을 확실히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욱 구하십시오. 상황으로 인하여 힘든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뜨고 하나님의 임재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힘들어하고 절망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힘들고 곤고하더라도, 어렵고 어렵고 답답하더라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저주의 말을 내뱉지 마시길 바랍니다. 정말 힘들고 괴로울 때 내 믿음의 현 주소가, 내 믿음의 현 상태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곤고할 때야말로 하나님을 더욱 찾을 때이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할 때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 참으로 답답한 일들이 생길 때가 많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가 많습니다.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 아버지 하나님, 정말 속 시원한 그런 하루보다는 답답하고 힘든 일들이 참 많은데, 아버지 하나님, 이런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낙심 가운데 빠질 때가 있고 절망 가운데 빠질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럴 때마다 오늘 주신 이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새 도끼조차도 떠오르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께 구하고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우리에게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상황 속에 아버지 하나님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원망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그러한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현재의 삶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불평하는 말, 원망하는 말이 아니라 도리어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을 더 찾고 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 앞에 나와서 아버지 앞에 엎드립니다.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상황을 두고 우리의 형편을 두고 이 시간 아버지 앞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것들 주의 뜻 가운데 이루어주시고 성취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맡기고 나아가고자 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